사 번 보면 반가로 일 번 질문. 병이 수용 재결에 대하여 불복하고자 하는 경우 불복 방법을 논하시오. 노무 관련해서 어려운 문제인데, 수용과 관련해서는 토지를 수용하면 불복할 때 먼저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에이투에게 가는 게, 에이투에게 가는 게 행정심판이 있고, 그다음에 소송 가는 게 팔십오 조 등에 있는데, 관할 토지수용위원회를 A라고 하면 관할 토지수용의 수용재결은 사업시행자가 있고 토지 소유자가 있으면 토지 소유자 갑의 토지를 일억을 사업시행자가 주고, 갑은 사업시행자는 대신에, 아, 토지 소유자는 백 평을 갑에게 넘겨줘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수용재결의 내용은. 근데 토지 소유자가 불복을 할 때 빵평인데 백 평 너무 많이 갖고 갔다. 수용의 범위가 위법이다. 이렇게 다툴 때 하나가 있고, 백 평은 맞지만 보상금 액수가 나한테 너무 적게 줬다. 이억을 줘야 되는데 일억밖에 안 줬다. 그래서 액수가 위법이다. 이렇게 두 가지 경우에 다투는데, 공토법에서는 여기가 서울시 토지수용위원회면 에이 투 중앙토지수용위원회 팔십삼 조에 따라서 특별행정심판인 이의신청을 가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구제가 안 되면 C 행정법원의 취소송, 항, 아니, 행정소송을 가는데, 범위가 위법인 것은 팔십오 조 일 항에서 항고송을 다투게 하고 있고, 보상금 액수가 위법인 것은 팔십오 조 이 항에서 사항 같은 경우에는 보상금 증액소송을 가도록 돼 있어요. 이제 이런 흐름에서, 흐름에서 첫 번째 문제는 여기를 묻는 거야. 구제수단, 중토소에 대한 이의신청, 그 다음에 여기 행정소송 중에 팔십오 조 일 항을 묻는 거예요. 팔십오 조 일 항. 근데 노무사 시험에서는 여기가 나올 거라고, 여기 팔십오 조 일 항. 사 번에 지문을 보면 한편 인근단지, 인근에서 관광단지 개발을 위해서 사업인정을 받은 사업시행자 C, 사업시행자가 C야, C. 근데 인근에 소재한 병이죠, 병. 병이 토지 소유자야. 그래서 사업시행자가 수용 재결을 신청했더니 관할 경기도 토지 수용인 A라고 하면 A가 병 소유 토지에 대해서 수용 재결을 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안의 사업시행자는 C, A가 이렇게 수용재결을 했다 이 말이에요. 반가로 일 번에 병이 수용 재결에 대하여 불복하고자 하는 경우, 그럼 수용 재결에 대해서 불복할 때 통상은 야 너무 많이 가져간다, 이 범위에, 갑이 아니라 병이네요. 범위가 위법하다 이렇게 다툴 때 로마자 이 번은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 대한 이의신청인데 얘는 상급행정청에 대한 불복이고 뒤에 소송 갈 수 있기 때문에 개별법이 정하는 특별행정심판이다. 요 내용이 이제 핵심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구제가 안 되면 여기 소송 갈 때 개별법 팔십오 조 일 항에 규정을 두고 있는데, 여기 이제 항고송, 취소송에 관한 내용인데 팔십오 조 일 항에 의하면 소송을 바로 갈 때는 구십 일, 여기 심판 거쳐서 기각결이 나왔는데 소송 갈 때는 육십 일, 각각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각각. 그래서 만약에 심판을 거쳤다면, 거쳤다면 처음에 원처분이 수용 재결, 여기 에이 투의 기각 재결이 재결 처분이에요. 처분이 몇 개야? 두 개잖아, 두 개. 처분이 두 개여서 이제 토지 소유자 병이 취소 갈 때에는 처분이 두 개면 쟁점이 뭐지? 원처분주의 아니면 재결주의잖아요. 이해가? 예외적인 재결주의가 뭐가 있지? 감중인데 옛날에는 구 토지수용법에서 감중중도 있었어. 그 중이 뭐냐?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재심 판정에 대해서만 구법에서는. 구법에서는 판례가 얘가 예외적인 재결주의를 채택했단 말이야. 근데 현행법 팔십오 조 일 항에서는 각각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거는 원처분주의밖에 없죠. 각각이 나올 수 있는 거는 십구 조 본문에 따르면 원칙 무엇을 대상으로 해야 돼? 수용 재결을 대상으로 해야 돼. 피고는 누구예요? A. 십구 조 단서에 따르면 중토수의 재심 판정 언제 대상이 될 수 있어? 고유한 위법이 있을 때만. 위법이 있을 때만. 피고 누구예요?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이렇게 판례가 바뀌었어요. 현행법에서. 이거는 다른 시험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노무사 시험에서는 안 나왔죠. 어려우니까. 그 내용이 이백칠십 페이지 보세요. 설문 사 다시 일 로마자 오, 백팔십칠 페이지, 기본서 백팔십칠 페이지 하단에 있는 거예요. 기본서 보지 말고, 자, 로마자 오 번 재결주의 관련 주요 쟁점에서 일 번 개별법상 재결주의인지 문제가 되었던 경우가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이의재결의 경우에요.
참고 밑에 동그라미 일 번 재결주의설이 구법에 대한 판례 입장이었었어. 근데 동그라미 이 번 원처분주의설이 옛날에 다수설, 또 개정법에 대한 다설이고 최근 판례 입장이에요. 최근 판례. 그래서 구법을 보면 참고, 그 위에 참고 박스 A에 구토지수용법 칠십오 조 이 일 항에 이의신청, 중토수의 이의신청 재결에 대하여만 이렇게 해석했단 말이야. 판례가. 근데 현행법에 비해 보면 현 토지보상법은 보면 토지 소유자 병은 삼십사 조에 따른 재결, 수용 재결에 불복할 때에는 바로 소송 갈 때는 아, 육십 일 바뀌었네. 육십 일 착각했어요. 여기. 여기가 육십 일, 삼십 일로 바뀌었다. 바로 갈 때는 육십 일, 이의신청 심판을 거쳤을 때에는 이의신청 재결서를 받으면 삼십 일 내에 이제 각각의 제가 밑줄 쳐놨죠. 각각. 각각이 나올 수 있는 건 원처분주의야, 재결주의야. 원처분주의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판례가 원처분주의로 바뀐 거야. 그 판례가 이제 오른편에 있는 판례예요. 오른편. 첫 번째 줄에 토지 소유자 병이 수용 재결에 불복하여 이의신청을 거친 후가 핵심이지. 거친 후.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경우, 경우 피고적격, 그 다음에 소송의 대상. 그 삼 분의 한 여덟 번째 줄쯤에 등을 종합하여 보면 끊고 수용재결에 불복하여 취소송을 제기하는 때에는 이의신청을 거친 경우에도, 여기 핵심이지. 거친 경우에도 끊고 수용 재결을 한 중앙토지 또는 지방토지 수용위원회를 피고로 하여, 피고, A를 피고로 하여 수용 재결에 대한 취소를 구하고, 이건 십구 조 본문이야 단서야? 십구 조 본문에 따라 이게 생략된 거예요. 십구 조 본문에 따라. 이 시청을 거친 경우에도 다음에 십구 조 본문에 따라 이렇게 써놓으시면 편해. 끊고 다만 다음에 십구 조 단서에 따라 이렇게 써놓으세요. 십구 조 단서에 따라. 이 신청에 대한 재결 자체 고유한 위법이 있음을 이유로 하는 경우에는, 보이세요? 피고는 누구야? 이 재결을 한 중토수, 중앙토지 수용위원회를 피고로 하여 대상은 뭐예요? 이 재결이잖아. 이 재결의 취소를 구할 수 있다. 이게 원처분주의를 설명한 거야. 십구 조 본문 단서.
그래서 이건 어려운 문제이긴 하지만 아, 감은 좀 잡아놔야 돼. 원처분주의가 뭐야? 원칙 십구 조 본문에 따라서 원처분을 대상으로 하고, 그럼 원처분을 대상으로 하면 피고는 누구야? 경기도 토지수용위원회. 근데 이게 중앙토지수용위원회가 될 수도 있어요. 예외적으로 십구 조 단서에 따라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이의제결, 이게 재심판정이에요. 재심판정. 그때 피고는 누구야? 중앙토지수용위원회. 본문에 따라 단서에 따라. 설마 이게 나오겠어? 노무사 시험에? 근데 나올 수도 있어. 미친 척하고 내면 어떻게 해? C급인데. 그 다음에 이백육십팔 페이지로 다시 와보세요. 반가로 삼 번은 병이 토지수용위원회가 결정한 보상금액이 너무 적다. 토지 소유자 여러분들이 병이라면 일억 너무 적다라고 주장하겠죠? 너무 적으니까 보상금 증액을 주장해, 감액을 주장해. 증액을 주장하거든, 증액을. 그래서 그 구제수단이 뭐냐. 구제수단. 보상금 증액 플러스 일억 더 주세요 하고 보상금 증액, 증액 심판을 에이투에게 갈 수도 있고, 소송의 경우에는 팔십, 현행법 팔십오 조 이 항에 병이 사업시행자를 상대로 보상금 증액 소송을 갈 수도 있는데 노무사 시험에서는 얘가 나온다고. 보증소. 이게 성질이 뭐냐. 구법에서는 행정청 관할토지수용위원회도 피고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보증소는 수용 재결의 일부인, 처분의 일부인 보상금을 다투고 있는 거라 실질은 처분을 다투는 항고송이지만, 항고송이지만 형식은 손실보상금 청구권자 병이 손실보상금 지급 의무자 사업시행자 C를 의무자를 권리자가 피고를 하는 소송이에요. 권리자가 의무자를. 근데 이게 공법상 권리자 의무자니까 형식은 당사소송인 거지. 그래서 현행법에서는 A가 삭제돼서 실질은 항고소송이지만 형식이 권리자가 병, 손실보상 의무자가 갑, 공법상 법률관계, 형식은 당사소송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형당이라고 불러요. 형당. 그래서 얘가 개별법상 인정하는 형당이냐, 이제 요게 핵심이에요. 구법에서는 A가 있었기 때문에 형당으로 보기는 어렵다 이런 견해도 있었고, 현행법에서는 형당으로 본다라는 게 통설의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 핵심 쟁점은 개별법이 인정하는 형식적 당사소송이냐, 이건 나중에 배울 거예요.
얘는 사례집 어디에 있는 거냐면 사안 해결은 문제 이십이 다시 사에 있는 거예요. 그 옆에 표시해 놓으시면 돼. 문제 이십이 다시 사. 형식적 당사소송. 이십이 다시 사 백육십이 페이지 잠깐 볼까요? 사례집 이십이 다시 사. 자신의 토지가 수용된 갑. 아까 문제는 병이었었잖아요. 병은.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수용재결. 수용재결을 한 게 이제 아까는 경기도였지만 토지가 경기도, 서울시 이렇게 걸치게 되면 중앙에서요. 중앙. 중앙토지수용위원회가 A야, A. 수용재결의 보상금액이 지나치게 낮아. 아까 낮다. 보상금의 증액을 구하고자 한다. 불복수단인데 보상금 증액 소송을 설명하셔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거기 써야 되는 내용이 뭐라고? 형식적 당사소송인지 여부예요. 겹쳐갖고 제가 거기를 안 써놨는데 그건 백이십일 페이지에 사, 어, 겹치는 부분이라서 백이십일 페이지에 써놨어요. 백이십일 페이지에 백이십 페이지의 문제도 똑같아. 백이십 페이지 양가로 일 번 갑이 토지 수용인의 재결에 불복할 경우, 불복할 경우 소송상 구제수단이 보증소인데 재결을 어떤 이유로 불복하냐면 네 번째 줄에 보상금이 너무 적다는 이유로 거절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보상금 증액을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 해설이 백이십일 페이지에 있는 거예요. 또 나중에 다 할 테니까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네, 수고하셨고요.